우리나 한잔 하러 갈까? 해명 어? 술? 너 혹시 도화나무 좋아하니? 난 역시 도화주도 좋아하니. 너 혹시 오이국이 좋아하니? 난 역시 산딸기 를 좋아하지. 너 혹시 무국수면 좋아해? 역시 오는 걸 제일 좋아하지 너 혹시 이 신문에 들어올래 난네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 혹시 새벽까지 공부하니 난 그냥 새벽까지 술 마시지 너 혹시 아침잠이 없는 거니 난 그냥 아무 때나 낮잠 자지 너 혹시 운동 모수 그런 거니 그냥 괜찮아서 흔들하지너 혹시 신문에 들어올래? 난 네가 너무 너무 마에 드는데. 음, 아참 내가 말했나? 막히는 곳은 실색이야 그럼 너 가끔 도화 나무 보러 올래? 달콤한 도와주도 꺼내줄게. 너 가끔 배고프면 놀러 올래? 달콤한 산딸기도 따다 줄게. 너 가끔 심심하면 놀러 올래? 도와고 그늘에서 낮잠 자게. 난 그냥 너 만나러 게 지독한 농매자 <laughs> 아니, 육성으로서 저렇게 광근이 따라 붙는다고?